안녕하세요. 반석꽃농장 전영섭입니다. 반석꽃농장은 이천여 평의 화훼 농사를 경영하고 있습니다. 천 평은 절화류 왁스플라워를 하고 나머지 천 평은 이제 여러가지 많은 다육, 허브류, 관엽류, 다품종 소량 생산, 분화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귀농한 지 이십오 년째를 맞이하고 농촌에서 귀농하여 제일로 어려운 점이 있다면 농산물 제값받기, 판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판로 문제, 제값받기, 소비자와 생산자 착한 가격을 서로 간에 만족하기 위해서 또한 십여 년 전에 직접 가게를 오픈하였습니다. 꽃집을 오픈하였지요. 꽃농사를 하니까. 그래서 오늘 이제 봄도 다가오고 해서 직접 재배한 다육이를 매장에 일부 진열하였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 검정 포트는 이 검정 포트입니다. 이게 포트분이죠. 포트분, 호빗, 이게 호빗인가 봐요. 호빗. 이게 뭐 은파금도 있고 여러 가지 춘맹도 있고, 이러한 포트분은, 포트분은 천 원씩, 그래서 오 플러스 일 행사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러한, 예, 지금 다 이게 천 원짜리죠. 천 원짜리 오 플러스 일, 다섯 개 사면은 오천 원이면 여섯 개를 주죠. 이게 지금 판매장에서 저렇게 직접 판매하기도 하죠. 여러 가지 이게 지금 모두 다 천 원씩 하는, 음, 이것도 색깔이 잘 들었습니다. 염자, 풍요라는 뜻이고 뭐 부자 된다, 돈 들어온다. 그래서 많은 다육의 애호가들이 많이 이렇게 재배하고 있죠. 물이 굉장히 잘 들었습니다. 이런 것도 천 원, 오 플러스 일 행사. 이러한 포트분들은 오 플러스 일 행사하는 다육이들입니다. 제가 직접 재배한 다육이들이죠. 음, 여기도 보면은 포트분입니다. 포트분, 검정 포트, 검정 포트. 이런 것들은 천 원씩 오 플러스 일 행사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십 센티미터 분, 이제 팔 센티미터 분 빨간 포트, 이런 것들은 이제 이천 원씩 합니다. 이천 원씩. 앙, 이런 것도 굉장히 크죠. 색깔도 잘 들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천 원씩 하는데 이것도 오 플러스 일 행사죠. 오 플러스 일. 예를 들어서 다섯 개 사면은 하나 더. 이러한 선인장류도 있고 손가락 선인장 여러 가지 일부 일부 갖다 놓았습니다. 여러분들 다육이 직접 재배한 다육이, 이것도 염자 또 있죠. 십 센티미터 분에 심은 것들, 레티지아도 있고, 다육이 농사를 많이 하지만 다 이름을 몰라요, 저도. <laughs> 다육이 전문가는 아니지만 다육이, 허브류, 관엽류 등등 예, 종류가 하도 많아서 예, 이름을 다 모르는 것들도 많습니다, 저도. 그래서 이러한 것들 십 센티미터분은 이천 원씩인데 오 플러스 일 행사 일부 제가 직접 농사지은 예, 다육이입니다. 그래서 전국에서 이렇게 주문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택배로도 보내주고 직접 서울에서도 여수에서도 유튜브 보고 리치소일을 살려고 여기까지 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전라북도 완주 삼내 톨게이트 사거리 나오면은 바로 도로변, 대도로변에 제가 나인에스의 화원이 보입니다. 여러분들 잠깐 이 시간 제가 직접 농사한 다육이를 소개해 드립니다. 점점 이제 가게가 봄을 맞이해서 농장에서 직접 재배한 다육이들을 이제 전시하려고 꽃집 앞에다가 조그만하게 이쁘게 또한 전시장을 이렇게 지었습니다. 그래서 다육이 화분들도 많이 이렇게 있고 또한 다육이들도 이렇게 진열을 계속 해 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보면은 또 조금 큰 것, 십오 센티미터 분의 큰 것, 흡겁사죠. 이것도 이제 염자도 큰 거 있고 여러 가지 큰 것들도 커감에 따라서 분갈이를 자꾸 하지요. 이제 이런 것들은 히아신스죠. 이건 무스카리 이쪽에 보면은 쭉 있습니다. 이건 크로커스, 크로커스가 이쁘게 노란 꽃, 보라꽃, 다년생이죠. 구운용 이런 것들은 이렇게 여러분들 농장에 직접 농사 지은 것을 제가 매장에다가 일부 이렇게 장소가 이제 좁아집니다. 아무쪼록 직접 냄새, 농사한 모든 식물들을 조금씩 조금씩 이름도 알려주고 재배 방법도 분갈이 방법도 여러분들에게 틈나는 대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쪽에 보면은 천리향이죠. 천리향이 좀 큰 겁니다. 이거는 큰 거고 조금 작은 것, 포트분, 포트분에 있는 것들, 십 센티미터 분에 포트분에 있는 것들이죠. 포트분에 있는 것들, 색깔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은 이제 포트분이라 보통 시중에서 다른 데 가면은 인터넷에는 뭐 사, 오천 원 하는 건데 저희 집에서 이런 것들을 이제 삼천 원에 그냥 저렴하게 드리죠. 여러분들 좋은 소식을 계속 받기를 원하면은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해주시면은 저에게는 많은 도움이 됩니다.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